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차도르 채널에서 함께 일할 동영상 편집자를 찾습니다. 동영상 편집 재능이 있는 격투기 팬이면 좋겠습니다. 이력서와 포트폴리오 함께 다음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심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모집은 사람 뽑을 때까지 진행하오니 사람 뽑았다는 공지 올라오기 전까진 계속 구하고 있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이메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인으로부터 괴롭힘이나 학대를 당한 경험이 있는 사람 중 호신술 용도나 자존감 회복을 목적으로 격투기에 입문한 이들이 꽤 있습니다. 외국에서 자란 저 차도르 같은 경우에는 짧은 시간이긴 했지만 인종차별주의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였을 때부터 바깥에선 내 자신 말곤 아무도 나를 지켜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배운 저는 자연스럽게 강해지고 싶은 욕구가 생겼으며 취미이긴 하지만 기회가 생기자마자 격투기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학교폭력입니다. 수년간 계속해서 큰 이슈가 되고 있고 집단 괴롭힘 등의 끔찍한 일들로 꿈과 미래를 잃는 어린 친구들이 너무나도 많죠. 세계적으로 학부모들과 학교들은 폭력은 절대로 정당화되지 않으니 피해 학생들에겐 어른이나 선생님에게 도움을 청하고 아무리 괴롭힘을 당해도 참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다. 혹은 폭력으로 대응하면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는 가르침을 받아왔습니다. 1차원적으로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심판도 없고 링도 없는 길거리에서 막싸움은 순간의 실수로 목숨을 잃거나 너무나도 심각한 부상을 당할 수 있으며 학교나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커지는 것도 크게 작용합니다. 또한 실제로 피해자 학생이 자기방어 목적으로 폭력을 행사했다고 해도 블랙박스나 CCTV 같은 증거 영상이 있지 않는 이상 자기 방어의 여부를 증명하기도 매우 힘듭니다. 근데 학부모나 학교에서 충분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고 피해자 학생은 목소리도 없고 매일매일 지옥 같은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뉴욕에 있는 성 요한 대학과 예시바 대학교에서 공동으로 진행한 학교 폭력에 대한 연구에는 참 흥미로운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영상 제목에서도 아실 수 있다시피 가끔은 폭력이 정답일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세계적인 아동학 학술지에 실린 플로리다 애틀란틱 대학교의 논문 Peers' Perception of the Consequences That Victimized Children Provide Aggressors에 따르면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때 괴롭힘을 당한 피해자 학생은 자칫 잘못하면 당하는 것에 적응해버리고 이것이 습관이 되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괴롭힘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을까요? 아일랜드의 심리학자인 데이비드 콜먼 박사는 상당히 논란거리가 될 만한 주장을 했습니다. 신체적인 폭력의 피해를 받고 있는 학생은 우선적으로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모든 방법을 동원해도 해결이 되지 않을 경우엔 폭력으로 반격하라고 말했습니다.
폭력으로 반격할 경우에는 그 다음부터 괴롭힘의 타겟이 될 가능성이 낮아지는 것은 둘째치고 피해자 학생 본인의 자존감도 더 높아진다는 주장입니다. 세 아이의 아버지인 콜먼 박사의 전문 분야는 아동 심리학입니다. 그는 폭력으로 괴롭히는 학생을 두려워하지 말고 밀치거나 넘어뜨리라고 가르칩니다. 일반적인 가정교육이나 학교에서 가르치는 예절과는 너무나도 다른 얘기죠. 또한 콜먼 박사는 괴롭힘의 기간이 짧을수록 폭력으로 대응하는 것이 효과가 좋다고 했습니다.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도 괴롭히는 사람도 너무 오래 방치해두면 서로 그 괴롭히는 관계에 익숙해져 버린다는 무서운 이론입니다. 가해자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가 없으니 점점 수위가 높아지고 강도가 세지는 폭력을 행사하게 되는 것이라고 하죠. 괴롭힘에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말로 상대를 괴롭히는 언어폭력도 있고 온라인 왕따라고 하는 사이버 불링처럼 다양한 방식이 있어 그 대처법도 매우 다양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폭력으로 대응하는 것은 폭력적인 괴롭힘에 한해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것 잊지 말아주시고요. 여기서 구독자분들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학생들에게 싸우고 다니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폭력은 절대적인 금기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용도가 있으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폭력을 행사하는 것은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님을 배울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학교 폭력을 방지할 수 있는 실질적인 힘을 갖고 있는 것은 바로 학교라고 합니다. 학교 분위기가 왕따나 괴롭힘 그리고 폭력을 완전히 금지하고 엄격하게 관리하고 그런 문화가 자리 잡으면 요새 말로 센 척하는 학생은 자동으로 사회 부적응자 취급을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학교 내 폭력 사건은 곧 학교의 분위기와 문화를 따른다는 주장이죠. 콜먼 박사는 학교 폭력을 완전히 없애기 위해선 학교 내 괴롭힘 자체가 부끄러운 행동인 것임을 확실히 가르치고 누군가 괴롭힘을 당하면 피해자 학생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는 문화가 자리 잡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폭력으로 누군가를 괴롭히면 본인도 폭력의 대상이 되어도 할 말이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폭력으로 폭력에 대응하는 것에 대한 의견은 사실 학자들 사이에서도 항상 큰 화두가 되어 왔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폭력을 폭력으로 대응하는 것이 옳다고 인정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학생이 스스로 폭력으로 자기 몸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돌려 말하면 어른들이 학생을 지키는데 실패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주장한 콜먼 박사도 폭력이 최후의 방법이지 최고의 방법은 절대 아니며 폭력을 폭력으로 대응한다고 모든 것이 해결하는 것도 절대로 아니라고 했습니다. 반대로 상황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죠. 특히 피해자 학생이 반격을 하면 가해자 학생도 같이 치고받기 시작해 싸움으로 번질 수 있고 누군가 심하게 다칠 수도 있으며 사태가 심각해지면 경찰이 개입될 가능성도 있다고 했습니다. 폭력을 폭력으로 대응하는 것에 대한 찬반 의견은 팽팽하지만 양측 모두 한 가지는 동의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상황은 악화되니 어떤 방법으로라도 일단은 괴롭힘을 최대한 빨리 멈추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운동을 하는 것은 절대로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매우 용감하고 칭찬받아 마땅한 멋있는 일입니다. 혹시라도 말 못할 사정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속는 셈 치고 호신용으로 격투기 배워보시는 것 강추합니다. 오늘은 학교 폭력이라는 다소 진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일부 학자들 말처럼 최후의 방편으로 사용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학교폭력 해결책 폭력. 아무래도 격투기란 스포츠가 호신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만큼 호신술 목적으로 격투기 배우는 건 아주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는 더욱더 알차고 깊이 있는 격투기 그리고 무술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